세력을 이기는 개미, 상따개미입니다. 9월 23일 수요일 2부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모트렉스. 자, 모트렉스. 자, 자율주행 관련 테마 세트입니다. 자, 여러분이 만약에 종가 베팅을 하던가요? 아니면은 전일 종목을 연구를 해서 자, 선취매를 했습니다. 자, 오버나이트를 했어요. 근데 갑자기 의도치 않게 그 종목이 갭을 띄우고 날아가면 어떻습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 마음이 두근두근 거리고요. 갑자기 심장이 벌렁벌렁거리고 기분이 엄청 좋지 않습니까? 자, 그거에는 그렇게 선취매를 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지 않습니다. 누구나가 꿈꾸는 안전 주식 매매 신기술 아니에요. 하지만 그렇게 매매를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어떤 종목이 어떻게 날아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세력만 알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 종가 베팅을 해서 확률은 있습니다. 확률. 기관이나 외국인이 사서 날아갈 확률이 있고요. 아니면은 뭐 차트 위치상 좋아서. 하지만 이렇게 깜짝 놀라게 어쩔 때는 상한가 점상을 갈 수가 있고요. 어쩔 때는 이렇게 갭을 17% 띄우는 행운이 옵니다. 자, 이게 행운일까요? 자, 세력은 차트를 숨기려고 하지만 그 차트 안에 다 비밀이 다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요, 그 비밀을 다 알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실전 매매로 항상 여러분께 차트의 기법과 매매, 심리 그 상태까지 다 알려주는 상따개미입니다. 자, 절대 자기가 매수하지 않고 어떻게 종목 추천을 하고요. 어떻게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본인이 매수해 봐야지만 그 심리와 차트의 움직임을 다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따개미는 정직함을 추구합니다. 다 다른 뭐 유튜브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런 유튜브들이 계속 이렇게 나오는 걸 저는 바라지가 않습니다. 예. 솔직하게 본인이 매수하고요. 차트, 그 다음에 실전 매매를 공개할 수 있는 그런 유튜브들이 많이 나올수록 여러분들이 속지 않고 매매할 수 있는 길이 될 겁니다.
말이 너무 많아졌는데요. 자, 어쨌든 자, 모트렉스. 자, 1부에서는요. 자, 상따개미를 치시면요. 자, 텔콘 RF제약. 아, 이거 많이 먹는 매매. 예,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자, 모트렉스. 예, 자율주행 차죠. 자, 그러면 매매일지 어떻게 했는지 한번 종목 선정부터 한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모트렉스 매매일지. 자, 우선 제가 첫 번째로 봤던 거는 자, 이 종목이 자, 왜 어떤 뉴스로 날아갔는지 우선 봐야 되죠. 예. 보니까 이제 자율주행 테마주로 예, 엮여 있습니다. 모트렉스. 자, 회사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보를 한번 보면요. 자, 회사 정보 딱 보면요. 뭐 이게 나와요. 뭐 회사 정보 나오는데 참 뭐 이거 다 읽어볼 수도 없고요. 근데 딱 보면요. AVN? AVN? 뭐 운전자의 정보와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또 이거 뭐야? 어? 뭐, 그 다음에 PIO, DIO 프로세서. 그 다음에 뭐 AVM, 안전주차, 쉬운차. 이건 좀 알겠죠? 예, around 뭐 view monitoring. 아, 이거 around view 알죠? 그 다음에 HUD, 이거는 뭐 많이 이제 헤드 그 창 앞에 이렇게 유리창에 이제 센서가 있어서 이렇게 글씨가 나옵니다. 이건 많이 보셨죠? 자, 이거 보니까 자율주행 관련 주차가 많네요. 그러면서 여기 뭐 자세하게 나와 있죠. 뭐 시각, 청각을 뭐, 그러니까, 본인이 운전을 안 해도, 이런 컴퓨터 제어 장치들이 다 운전을 하게 도와준다는 거죠. 자, 이거를 만드는 회사가 모트렉스입니다. 자, 아주 중요한 부분을 예, 담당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예, 어저께죠. 어저께 일론 머스크가 아주 그냥 말을 많이 했어요. 첫 번째로 뭐예요? 뭐 2차 전지 LG화학 제품을 많이 쓰겠다. 그래가지고 관련주들이 좀 막 날라갔죠. 두 번째 뭐 자율주행차가 곧 나온다. 이제는 출시된다. 이제 출시된다. 실험 많이 했죠. 뭐 구글에서도 뭐 실시 뭐 같이 하고요. 뭐 해서 이제 테슬라 쪽에서 자율주행차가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꿈의 차입니다. 꿈의 차. 그냥 버튼 하나 딱 누르면요. 대리운전 기사들 다 없어집니다. 이제 <laughs> 대리운전 기사들 필요 없어요. 술 먹어도요. 자, 이게 법적으로 허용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바로 그냥 자기가 작동을 안 해도 집 앞까지 딱 모시다 줍니다. 그리고 애가 막 울고 있어요. 울고 있는데 보고 싶어요, 엄마가. 근데 엄마는 다른 데서 일을 하고 있죠. 그랬더니 뭐뭐야 거기까지 데려다 줘. 딱 그러니까 바로 집 앞까지 데려다 줘. 자, 그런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자, 이렇게 테마에 엄청난 예, 자율주행차, 뭐 수차에 같이 연결돼 있어요. 자, 이런 회사가 좋은 회사죠. 자, 그러면 차트 기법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봉상으로, 야, 이거 보십시오. 일봉상 모든 게 지금 다 엮여 있네요. 지금 보면요. 자, 제가 보니까 너무 좋아요. 자, 우선 여기를 돌파했을 때 무슨 패턴이에요? 자, 이렇게, 자, 고점이 낮아지고요. 그 다음에 일정 추세선 있죠. 추세선 딱 걷을 때, 야, 여기를 뻥 뚫었으면, 자, 이게 삼각 패턴에, 예, 또 이런 삼각 깃발 패턴을 여기를 뚫어버렸죠. 자, 여기서도 충분히 1차 매수를 할 수 있었죠. 야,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그냥 날아가 버리면 어쩔 수 없죠. 거래량이 뻥 터졌죠. 예, 그래서 한번 위에 꽂아버리고 죽어버립니다. 또. 자, 그리고 나서 전고가 여기죠. 전고를 여기를 딱 보면요. 자, 어쨌든 이 봉에서 잠깐 잘 안 보이십니까? 자, 여기서 딱 요 봉이 딱 나오죠. 요 봉에서 딱 여기 고점을 딱 붙였죠. 자, 이게 무슨 패턴이에요? 예, 전고돌파신고가 B 패턴. 자, 밑에 뭐가 깔려 있어요? 자, 101선 깔려 있죠. 그러고 나서 고점을 이쁘게 여기 상한가를 붙여줍니다. 예, 붙여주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뿅. 와. 야, 시가가 이렇게 적게 시작했는데 바로 여기까지 상한가까지 날라오죠. 자, 붙여주는 거는 세력 마음이고요. 자, 대응은 우리는 어디서 대응을 해야 돼요? 자, 다음날 대응을 해야 됩니다. 자, 나의 욕심을 버리면 충분히 이게 몇 퍼센트까지 올라가서 18%까지 올라간 겁니다. 예. 자, 이 매매법을 아시면요. 자, 여기서 충분히 매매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나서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그리고 나서, 자, 이게 계속 옆으로 횡보를 합니다. 계속 주면서. 자, 주가가 빠지지가 않고 계속 이거 보십시오. 여기를 이제 바탕으로 해서요. 계속 여기 윗꼬리를, 예, 부닥쳐줍니다. 즉 말하자면은 계속 도지 모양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런 의도는 뭘까요? 그렇죠. 여기를 한번 돌파해 주면은, 자, 2차 시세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은, 자, 여기 과거에 한번 차트를 보겠습니다. 과거에. 자, 딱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자, 이 매물을 여기서 소화를 시킵니다. 자, 충분하죠. 여기 거래량 별로 없었는데, 자, 여기 어마어마하게 터졌죠. 자, 이 위 물량을 계속 소화를 하면서 어저께 양봉으로 딱 이렇게 또 붙이는 패턴이 나오는 거예요. 자, 단기 B 패턴이 나오는 겁니다. 자, 종목 선정 됐죠? 저만 보이나요? 이게 저만 보이나요? 자, 충분히 여기서 5일선이 깨졌다고 실망하시는 분들 많이 생기겠죠. 하지만 여기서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럼 분봉으로 한번 매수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저께 자, 이런 박스 구간입니다. 자, 계속 위를 이제 부닥쳐주면서 자, 고점을 뚫어주죠. 예, 이렇게 계속 고점 부닥치면서 쏟아지고 쏟아지고 쏟아지고. 자, 요건 좀 횡보를 했죠. 자, 쏟아지고. 자, 쏟아지나 여기서 뚫어주냐, 저는 한번 베팅을 해본 겁니다. 자, 이제는 한번 뚫을 수 있겠다 생각을 한 거죠. 예. 야, 이렇게 부닥쳐 주는데 여기를 계속 이렇게 부닥쳐 주는데 여기를 한번 좀 뚫어줄 수 있지 않냐. 그래서 어저께입니다. 어저께 또 뉴스, 좋은 뉴스 나왔죠. 자, 아, 여기를, 아, 야, 야, 이거, 야, 이거 강력하게 뚫어주는데, 야, 물량 들어온다. 좋아, 좋아, 좋아. 그래서 자, 어디서 매수했나 한번 보십시오. 자, 물량 들어오고 한번 죽습니다. 아, 그렇죠. 아, 여기, 여기. 자, 아이고. 자, 여기서 자, 정보, 제가 항상 매매 좋아하는 게 뭐라고요? 자, 여기를 이제는 강력하게 뚫어줄 것 같다. 그래서 여기서 N자 파동으로 뻥 물량이 들어옵니다. 아, 야, 이거 엑설런트하죠? 매수. 매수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자, 전고점을 완전히 이제 뚫어버리는 모습이 나오니까요. 예? 아주 좋잖아요. 그래서 좋아. 역시 상따개미는 야, 뭐 하여튼 정확해. 매수 타점. 자, 여기서 매수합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아, 아이, 이런 봉은 뭐야? 이거 소위 <laughs> 개처 물렸죠? 예. <laughs> 갑자기 이런 음봉이 나올 줄이야 상상을 못했죠. 하지만 이거는 단타로 접근한 게 아닙니다. 예, 단타로 접근한 게 아니라 바로 일봉상으로 이제 고점을 뚫어줄 수 있겠다. 이제 그 일봉상으로 이제 스윙 개념으로 접근한 거죠. 그래서 야, 이렇게 무너져 버리네요. 그런다 좀 당황스럽습니다. 어쨌든 되게 당황스럽죠. 고점에서 산 거죠, 결국은. 근데 이거는 뭐 별로 안 올라온 상태입니다. 여기가 몇 점이에요? 7, 8%밖에 안 돼요. 예. 자, 어쨌든 여기서 이제 물려서 아주 눈물을 흘리고 딱 있다가 계속 시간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어저께 장이 안 좋았죠. 장이 안 좋았죠. 예. 시장도 안 좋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아, 아니, 아, 너무하잖아. 아, 결국은 제자리까지 오는 아주 어처구니 없는 현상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예, 다시 매수 기회를 봅니다. 자, 일봉상으로, 자, 이게 지금 분홍색 선하고 검은색 선이 여기가 이제 5일선입니다. 5일선. 자, 여기를 깨면 안 좋은데 어쨌든 여기를 좀 지지해줘라. 지지해주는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자, 어쨌든, 자, 그래서, 자, 지지해주고, 그래도 좀 지지가 나옵니다. 자, 확실하게 지지가 나올 때, 그렇죠. 여기서 두 번 연속으로. 자, 어쨌든 물타기를 해야 되죠. 예. 자, 두 배의 물량을 여기 밑에서 합니다. 어쨌든 여기서 이렇게 박스로, 예, 뭔가를 지지해주는 느낌이죠. 예. 그리고 지금 시간이 12시가 넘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우선 딱 제가 뭐예요? 항상 물타기를 하고 하여튼간 지지가 나오면 뭐라고요? 예, 기도매매, 기도매매, 기도를 해야 됩니다. 제발 좀 살려주세요. 아, 아니, 또 이게 왜 심리적으로 좀 또 위축이 되죠. 아니, 샀는데 또 왜 떨어져요? 아, 자, 우선 어쩔 수 없습니다. 좀 시장의 영향으로, 자, 14시, 아, 끝없이 횡보를 하네요. 자, 제발, 제발 5일선만 깨지 마라. 자, 검은 선 놔두고, 자, 여기까지. 아, 그래도 5일선은 안 깨고 마무리를 합니다. 좋습니다. 어쨌든 평단가는 한 이 정도, 예, 유지를 한 거고, 아직 뭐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어쨌든, 자, 여기만 잘 뚫어주면은, 예, 고점만 다시 뚫어주면은, 자, 이거 보십시오. 자, 패턴이 다 어때요? 자, 눌러주고, 눌러주고, 자, 눌러주고, 눌러주고, 자, 눌러주고, 눌러주고, 자, 한 번쯤은 올라가겠지. 예. 당연하죠. 뭐 여기까지 그러니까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예, 당연히 이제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자, 그런 마음으로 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제 하루가 지나갑니다. 근데 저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이게 시가가 17.8, 17.46. 아니, 제가 뭘 기법을 쓴 것도 아니고요. 뭔가 뭐 느꼈던 것도 아니고요. 다 패턴으로만 매수를 했는데 이게 갭이 17%가 뜨는 거예요. 저도 모르면서 제가 시간으로 떴었나? 잠깐만요. 시간으로. 일봉상. 자, 이거 보십시오. 9월 20일 뭐 아니 시간에도 없었어요. 아무 그게 없어가지고 한숨만 쉬고서 벽을 보면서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예, 하루를 기다리고 있었죠. 근데 이게 뭡니까? 갑자기 왜 17%가 왜 뜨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선취매를 하니까요. 어떤 선취매예요? 예. 전고돌파 B 패턴으로, 자, 위를 자꾸 붙여주고 노력을 하잖아요. 돌파하려고 노력을 하니까 선취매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17%가 딱 뜨는 겁니다. 와, 대박! 대박이죠. 행운이 오는 거죠, 드디어. 예. 그래서 자, 역시 무조건 팔아야죠. 예, 여기서 한번 팔고요. 예, 팔고 그 다음에 자, 지켜봅니다. 아, 예, 여기서 시가에서 예, 또 팔아요. 예, 아유, 무섭죠. 당연히. 아유, 저기까지 올라갔는데. 그리고 나서 아, 또 시가를 또 깨네요. 아이씨, 잡주네 이거. 에이. 자, 여기서 다 정리를 합니다. 자, 어쨌든 17% 먹은 거에 만족을 하고, 야, 역시 잘해. 상따개미는 역시 잘해. 와, 진짜 어떻게 17%를 먹을 수 있어, 바로. 예? 근데 이게 어떻게 됐어요? 아니, 이렇게 빠지다가, 그렇죠. 이제 여기까지. 야, 여기까지 고가까지 다시 올라오는 겁니다. 야, 이게 대단하죠. 예, 다시 이렇게 시장을 역행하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또 나오죠. 여기 이제 고점이고, 자, 보십시오. 자, 여기가 이제 딱 추세를 한번 가볼게요. 딱 이렇게. 자, 어떤 모양이에요? 예. 분봉상에 이제 깃발이 나온 거죠. 이렇게 깃발이 나온 거죠. 그래서 여기를 뚫은 거죠. 뚫은 거죠. 뚫고 나서, 아, 여기 한 번쯤 눌러주면은, 그래, 한번 뭐 슈팅 한번 나오지 않겠나. 예, 물량이 들어왔으니까. 자, 오로지 패턴 매매만 하는, 예, 우리 상따 개미님입니다. 자, 그래서 어디서 매수했어요? 딱 여기서 매수했어요. 자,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야, 장이 이날 너무 막, 아, 또 빠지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딱 사놓고 고민을 했습니다. 아이씨, 그래, 여기 이렇게 수익이 났는데 뭘 굳이 또 매매한다고 들어가서 설치냐, 임마. 그냥 나와. 아유. 그래서 여기서 딱, 아, 올라오는 거 보고 그냥 팔고서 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자, 여기 12시잖아요. 자, 밥은 먹어야죠. 아, 근데 이게 뭐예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진짜 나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상한가가 가버립니다. 밥이 뭐가 중요해? 밥이 뭐가 중요해? 상한가를 가버리는데. 아이고, 이러면서 키보드를 날려버립니다. 아, 어처구니가 없죠. 여기서 이참에서 또 들어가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났는데요. 그놈의 우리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아이, 밥 먹으러 가자고! 하니까, 알았어. 아씨, 이거 날아갈 것 같은데, 아, 여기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해서 그냥 팔아버렸더니, 이게 뭐야. 갔다 왔더니 이렇게 했습니다. 어처구니 없죠.
자, 어쨌든 <laughs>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 자, 분봉상에서도요, 분봉상에서도 요런 추세선하고 요런 추세선을 걸쳤을 때, 자, 여기 뚫었다고 막 사지 마시고요. 한 번 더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하면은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 매수세를 한번 보고요. 또 누가 매수하고 있는지 딱 보고서 매수한다면 예, 상한가에 갈 수 있습니다. 아, 좋죠. 진짜 텔콘하고 비슷한 모습으로 날아갔죠. 여기를 딱 전고를 딱 붙여주는 패턴이 나왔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윗골이든 뭐하든 하여튼 계속 뭔가를 try하는 모습으로 해서 갑자기 얘네들이 개인들이 못 따라붙게 바로 갭을 띄우고 날아가는 겁니다. 자, 아까 RF 텔콘하고 텔콘 RF랑 틀린 점이 뭐예요? 자, 여기서 선취매를 못해서 텔콘은 여기서 날아갔죠. 여기서 잡았죠. 잡아도 충분히 날아가죠. 근데 이건 쟤는 선취매를 해서 이 갭하고 여기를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욕심 안 부리고요. 제가 오늘 장도 안 좋았는데 어쨌든 굉장히 좋죠. 지금 여기까지 완전히 뚫어버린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이런 패턴이 뭐라고요? 자, 전고를 붙여주는 패턴, 전고 돌파, 신고가 패턴 굉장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선취매만 잘해도 날아가는 게 예, 주식입니다. 자, 어쨌든 자, 그러면은 추가 상승까지 봐드리죠. 혹시 이거 갖고 계시는 분들 정말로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여기서 팔았지만, 자, 어쨌든 굉장히 지금 추세선을 다 뚫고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자, 단기과에 걸렸네요. 아예 아직도 안 걸렸습니다. 자, 5,800원, 5,800원이고요. 자, 추가로 자, 마디까지는 여기까지는 더 날아갈 수 있겠죠? 예, 한번 기대해 보십시오. 자, 쉽게 죽지 않을 거래량과 거래대금 들어왔습니다. 예, 어쨌든 축하드리고요. 자, 거래대금 3천억. 굉장하죠? 예. 이렇게 오늘도 보면은 자, 탈콘 제약이든 어떤 뭐든 다 뭐예요? 전고 돌파하면 대박나는 패턴으로 자, 수익이 나는 겁니다. 자, 여러분도 자, 한 계좌에 이런 종목만 한번 계속 담아놓고 이런 것만 계속 매수하시면요, 바로 어마어마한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비록 저는 전업이 아니고요, 직장이기 때문에 팔았지만 충분히 지켜보고요. 예, 모니터 2개 정도 사셔가지고 자, 모니터 하면서 예, 하시면 충분히 수익 나실 겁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대박나는 예, 패턴 매매, 상따 매매가 예, 실현했습니다. 자, 여기서 매매할 수 있는 방법 계속해서 저도 한번 잡아보고요. 끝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따라만 해 주십시오. 자, 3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